자, 한번 떠보자. 자, 오늘은 어, 마이바흐 마이바흐 개조 전청조가 타는 차. <laughs> 아, 내 것도 지금 그렇게 된 거 아니야? 그지? 일단은 중고차 점검을 하러 들어오셨는데, 요즘에 중고차 일반 상사에서도 한 삼 일 정도 타게끔 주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늘 이틀째 타고 계시는데 고객님께서 혹시라도 타는 기간에 혹시라도 점검을 받으러 오셨어요. 그래갖고 사도 되는 건지 제가 뭐 섣불리 판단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그래도 일단 저희가 점검할 수 있는 거는 점검 한번 해볼게요. 누유가 있는지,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 뭐 떨림이라든지 기타 좀 한번 점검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브레이크 패드는 한번 교환해야 될 것 같아요. 디스크 상태는 나쁘진 않은데 좀 잠깐 올리는데 소음이 좀 있더라고요. 근데 S클래스가 어찌, 어쩔 수 없는 소음이 좀 있긴 한데 좀 소음이 좀 커. 큰 거는 일단은 패드를 한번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드라이브 샤프트는 이상이 없고 하체도 지금 현재로서는 크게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 요거 한 번만 언더커버 빼보자. 한번 뒤쪽부터 한번 점검해 볼게요. 뒤에는 패드가 많이 남았고 음, 연탄 연탄도 괜찮고 차가 그래도 관리를 좀 하셨네. 좀 보니까 타이어도 완전 새 거네. 완전 새 거네. 와, 완전 새 건데? 음. 십팔 년식이래요.
뭐가 좀 새네요.
뭐가 새? 어, 그래, 뭐가 새네. 에이. 아, 이게, 이것도 오일팬 바꿔야겠다.
대표님도 점검하실 때 루틴이 있으시죠?
루틴? 뭐 차 따서 카바 빼서 그냥 보고 뭐 하는 거지 뭐. 루틴, <laughs> 루틴이 어딨어. 그냥 하는 거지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어, 우리, 우리, 우리 언더카바 보조가 하나 붙었어요. 어, 요것도 빼봐야겠다. 갈고리 넣으면서 캐치.
나쁘지 않아요. 아, 요거, 요거 하나 딱 그 눈에 걸리네. 요거 하나 걸리네. 이쪽에도 한번 찍어봐. 예전에 한번 영상 찍은 적 있는데, 이 콤프레셔 쪽에 보면은 이 고무가 있어요.
네네.
이게 많이 좀 벌어졌죠, 지금. 요 사이가.
아, 네, 진동.
네, 이게 에어쇼바라서 콤프레셔 구동하면은 이게 고무 스프링이라고 보면 돼요.
네네.
이게 지금 완충작용을 못해서 아마 콤프레셔 구동할 때 진, 진동이 좀 있을 거야.
아, 네.
요거 고무 네 개만 바꾸면 되는데 그렇게 안 비싸요, 고무. 고무 바꾸면 될 것 같고, 패드하고 지금 엔진오일이 지금 누유가 좀 심하네. 심한 건 아닌데 조금 있어요. 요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디퍼런셜 쪽에 조금 누유가 있는 것 같은데, 요거 말고는 일단은 엔진오일 팬. 네, 팬이 여기 조그만하게 하나 나오는데 요 팬에서 좀 누유가 있나 봐요. 팬은 아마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비싸, 어, 조그마해서 그렇게 안 비싸요, 이거.
플라스틱으로 된 거.
나머지는 뭐 하체도 크게 이상이 없어 보이는 건 없고, 어, 마운트는 한번 교체해야겠네. 음, 마운트는 이쪽에서 보시면은 카메라가 들어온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거의 브라켓하고 붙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
저 아이보리 컬러.
네, 컬러하고 위에 브라켓하고 붙었다고 보시면 돼요.
네. 아, 네.
공간이 떠 있거든요, 원래는. 마운트는 한번 교체하는 게 음. 맞을 것 같고, 뭐 누유되는 거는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네요. 그리고 혹시나 이게 냉각수가 좀 새나 봤는데 냉각수는 괜찮고 다른 건 괜찮아.
근데 손님들 중에도 누유라고 하면 기겁하시는 분들도 <laughs> 계세요.
아, 근데 요거, 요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누유 작업도 아니고 엔진오일 갈 때 그냥 팬을 같이 교환하면은 사실 볼트 한 열 몇 개만 풀면 되기 때문에 사실 실질적으로 엔진오일 갈 때 가면은 부-, 부품값만 추가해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작업이거든요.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어려운 건 당연히 공인비가 들어가는데 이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또 이십 인치들이 휠이 잘 깨지거든. 또 이십 인치들이 휠이 깨진 차들이 가끔 있어요. 예, 휠도 한번 곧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응, 휠도 이상 없어. 휠도 이상 없고 좋은 것 같아. 아, 좋은 것 같은데 고객님한테 말씀드려봐야겠다. 일단은 저기 고객님 어디 가시지? 지금 뭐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오일팬이 여기 하단부가 따로 나오거든요.
예.
거기서 좀 새는 것 같아요.
음, 이상 없어요?
그것만 하고 브레이크 패드 앞에 거.
패드.
음, 패드 앞에 거 하고 나머지 뭐 하체는 크게 이상 없고요. 아, 그리고 엔진 마운트도 좀 상태는 안 좋긴 해요. 아니, 아니, 엔진을 고정시켜주는 진동 잡아주는 마운트거든요. 네, 그거는 뭐 추후에 하셔도 되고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콤프레셔인데 아마 콤프레셔 구동할 때 아마 소음이 있을 거예요.
여기 안에 고무가 세 개가 들어가는데 그거 한번 바꾸시면 되고, 그거는 한 팔만 원 정도? 오일 갈 때 오일팬 갈고 콤프레셔 고무 바꿔주면은 그거 바꾸면 되겠다. 응. 요거 잘 깨져. 이거 이거 세지는 않는데 이것도 잘 깨져. 이 냉각수 좀 넣어줘야겠다 이거. 벤츠들 가끔 냉각팬 많이 도는 차들 보면은 터보 쪽에 들어가는 냉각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
아, 네, 횡 도는 거 많이 봤어.
어, 횡 도는 거 많이 봤잖아. 이게 보조통에 이렇게 이게 메인이 있고 이제 터보 차저 쪽에 들어가는 냉각수가 있거든. 그게 없어버리면은 흑기온이 많이 올라가. 그래갖고 냉각팬이 좀 자주 도는 차들은 한번 확인해 주면 좋아요. 음, 됐어. 일단은 고객님께서 좀 대화를 많이 해봤는데 두 가지 차를 봤나 봐. 실내 아이보리 색깔을 봤나 봐. 거기에 좀 잠깐 되게 헷갈리신대요. 내일까지 뭐 알아서 선택을 하시겠죠, 그죠? 아, 그리고 가끔 우리가 점검비 문의하시는 분 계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요렇게 간단하게 하는 거는 사실 점검비를 안 받아요. 응, 안 받고 막 뜯어갖고 뭐 확인하고 뭐 하는 거는 당연히 점검비가 들어가요. 근데 그거에 따라 이제 삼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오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비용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어떤 분이 가끔 우리 보고 점검비를 십만 원 받았네 어쩌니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절대적으로 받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아마 저희 오셨던 분들은 그냥 가시라고 했던 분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도 중고차 이렇게 타보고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하루에 오만 원씩 내나 봐.
아,
그러니까 삼 일이니까 십오만 원. 마음에 안 들면은 십오만 원만 다시 주고 나머지 계약금을 다시 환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괜찮은데?
그러니까
벤틀리 한번 타볼까? 삼 일만?
어.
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하여튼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.